우리는 하나님과 물질 중 어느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길까요? 어쩌면 이렇게 질문하는 것 자체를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고 말은 하면서 실제 우리의 삶에 물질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을 스스로 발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물질적 생각을 더 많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가득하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중심이 되는 건데, 물질의 생각이 가득하다. 그러면 물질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참 많은 사람들이 물질로 인해서 넘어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질이라는 것 자체를 뗄 수 없어요. 그래서 물질이나 하나님을 우리가 이분법적으로 딱 나눠가지고 이거는 선이고 이거는 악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물질에 대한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저는 중국에 있을 때 물질은 악이다 하고 배웠어요. 그래서 그분은 누구라고 말 안 하겠는데 팬티 두 장으로 사시고 파인한 걸로 사시고, 그래서 나도 그분처럼 살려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안 사실 그렇게 안 산다는 걸 알았을 때 엄청난 배신감이 들었고, 그분, 그분은 그렇게 못 살아도 나는 그렇게 사는 게 성경적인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돈은 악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돈을 만지고 있고 돈으로 사역하면서도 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살았어요. 실제로. 지금은 그러면 돈을 너무 사랑하느냐? 그렇진 않아요. <laughs> 그렇진 않는데 대신 이제 하나님이 그런 부정되었던 시간들마저도 하나님 도구로 사용하시더라고요. 지금은 하나님이 그 물질을 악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시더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해되는 과정들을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세상은 물질을 가지고 행복의 척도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많이 주시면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물질을 많이 얻으려고 밤낮으로 애쓰고 열심히 살아가는 거죠. 이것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잃기도 합니다. 근데 성경은 물질 자체를 악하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도구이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필요한 자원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 보면 돈 얘기가 많아요. 그리고 드리라는 것도 대부분 물질적인 것이 많아요. 물질 자체가 선하거나 악한 게 아니라 물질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인간은요, 물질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척도가 주님보다 더 클 때, 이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돈을 맹목적으로 사랑하는, 숭배하는 마음, 이것이 모든 악의 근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이면 다 할 수 있다. 돈이 하나님이다. 돈이 형님이다. 나이를 불문하고 세상은 그런 거예요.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물질이 하나님이 되어 있는 세상 가운데 심지어는 그게 어디까지 들어왔다고요? 지난 시간 말씀했잖아요. 교회까지. 그게 세속주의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 물질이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를 말은 또 하는데 실제로 살아가는 삶에는 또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들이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러분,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생명과 시간과 공간과 물질과 이 우주의 모든 것이 나와 여러분 자녀와 남편과 부모와 모든 것까지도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우리가 인정하고 신뢰한다면 우리는 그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소유고 내 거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끊임없이 움켜쥐려고 하는 거예요. 손을 펴서 베풀면서 또는 나누면서 사는 게 아니라 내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움켜쥐고 못 놓는 거죠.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빈손으로 왔는데 우리는 죽을 때는 이루고 가는 거예요. 청지기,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의 태도는 근본적으로 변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하고 사용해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 일용할 양식을, 물질을 공급하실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공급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살아보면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 한계를 깨닫게 될, 열심히 사는데 빚이 남고 열심히 사는데 무너져 있는, 지켜지지 못하는 가정들을 보면 나는 누구보다 열심히 했는데 어머, 얼마나 억울합니까? 내 힘과 능력으로 되어지지 않는 게 이 우리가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누가 뭐 불행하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한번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보세요. 나는 행복한가 불행한가? 행복한 사람보다는 행복하다고 말은 하는데 손을 딱 대는 순간 불행이란 단어가 더 슬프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구하는 바람은 행복인데 어쩌면 그 행복을 추구하는 자신마저도 그 자체도 가면을 쓴 불행으로 다가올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이런 이 모순적인 관계 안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의 기대치가, 내가 요구하는 바램들이 항상 제로에 두는 게 아니라 백에 두거나 그 이상의 판타지 속에, 드라마 속에 일어날 수 않는 일들에 대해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바램을 가지고 모든 관계에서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고 전부가 되면 되는데, 어느 순간에 우리는 물질을 소유한 사람, 물질의 대상으로 비즈니스 관계 안에서 관계를 맺고 가정과 자녀와 사업과 모든 인간 대인 관계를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로부터 오는 깨어짐, 불행, 온갖 것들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살아가면서 물질이 우리를 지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물질 속에 노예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먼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주님이 우리를 공급하신다는 것이 믿어지는 거고, 그렇게 공급되어지는 삶 속에 우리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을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신다. 간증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하나님 만나기 전에 내가 어떻게 물질 중심으로 살아왔는지를 설명하는 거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만난 다음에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를 드러내는 게 간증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만난 다음에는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말하는 게 간증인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 만나기 전도 없고 만난 과정도 없고 만난 후도 없이 자랑하다가 집이 생겼고 차가 생겼고 사업이 잘 됐고 애가 건강하고 하나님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드러나는 게 물질인 거예요. 어느 순간에 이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기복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니까요. 간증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내가 어떻게 만났는지를 드러내는 게 간증인데, 잘못된 것을 추구하면 우리의 입으로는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건 우상이에요. 음, 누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예배 빠지지 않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시나요? 물질을 공급받기 위한 수단이 예배와 기도가 되면 그건 잘못됐습니다. 물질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가 그것이 목적이 된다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순서가 바뀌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목적이 예배가 되어야 되지, 기도가 되어야 되지, 내가 물질적인 축복을 받는 것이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고, 어떤 사람은 교회도 안 다니는데 교회 들어와서 헌금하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왜? 복 받기 위해서. 그건 잘못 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물질이 주인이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은 그래도 뭘 하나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물질은 드리면 복을 주신다는 믿음은 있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은 없는데 그것도 대단한 믿음이에요. 잘못된 믿음이긴 하지만. 근데 우리가 잘못됐다 하면서 우리가 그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갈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성경은요, 이런 약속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걸 제일 많이 누렸던 사람이 누굽니까? 솔로몬입니다. 근데요, 그것 때문에 또 넘어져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그거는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그거는 지옥에 가면 그거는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 자체를 악하다고 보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 시대에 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눈이 뽑히고 다리가 불구가 되고 주님이 있으면 천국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근데 뽑혀도 다 가지고 있어도 지옥 가면 그 얼마나 불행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천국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약속하시잖아요. 보상으로 하나님이 재물과 영광과 생명, 면류관을 주신다. 두 번째, 하나님은 노동을 통해서 공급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누구든지 일하기 싫으면요, 먹지 마세요.
노동은요, 거룩한 사명이에요. 하나님은요, 노동의 결과로 열매를 주셔요. 보상을 허락하세요. 근데 하나님이 이게 자연을 통해서도 공급하시고요, 사람을 통해서도 공급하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면 막 하늘에서 맨날 떨어지는 줄 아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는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심지어는 까마귀를 통해서도 일하세요. 심지어는 믿는 자들을 통해서도 일하시고요. 심지어는 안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세요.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지 마세요. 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크리스천으로서 주식이나 비트코인 투자해도 될까요? 과거에 이런 질문했으면 교회에서 큰일 났습니다. 이런 얘기를, 담론을 얘기한다는 건 이미 늦은 거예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다 이 세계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게 노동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노동은요, 해보니까 몸을 써서 쓰는 노동도 있고 돈으로 돈을 투자해서 하는 노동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자체를 부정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직업 세계가 정말 다양해졌어요. 내가 하는 것만 노동이다 생각하면 안 돼요. 이제는 시간을 들이는 것 자체가 노동이고 생각을 집중을 하는 것 자체가 다 노동의 세계예요. 노동의 세계가 옛날처럼 땅만 뚜지했던 노동, 산업 현장에 가서 조립했던 노동, 그것만 노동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있죠. 도박성이다라고 하는 거죠. 레버리지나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부동산부터 시작해서요. 여러분 샀을 때 올라갈지 내려갈지 어떻게 알아요? 돈이 없으니까 이 질문도 안 돼, 해당이 안 되나요? 우리가 건물주가 아니니까 건물주로서 생각을 못 해봤잖아요. 근데 진짜 그래요. 뭐든지 도 아니면 뭐예요? 한번 건물주가 되어봅시다. 이 시간만큼은. 이 건물을 샀다고 쳐요. 근데 내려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팔아야 돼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건, 이건 부자 생각이에요. 대출을 끼고 샀다고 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자 나가고. 그럼 또 팔아야겠죠. 팔았는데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또, 또 어떻게 돼요? 또 사야 돼요? 뭐든지 다. 근데 이건 지금 부동산의 예를 하나 든 거지만 자본주의 살아가면 뭐든지 그래요. 미래를 예측해서 뭐 기업을 보고 씨이오를 보고 모든 리스, 리스크에 어떤 없을 때 그걸 투자한다, 안전빵으로. 옛날에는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요. 그러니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는 규, 규정을 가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뭐가 됐든지 그래요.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채권이 됐든 비트코인이 됐든 금이 됐든 달러가 됐든 은행에 돈을 넣고 저축하던 시대가 있었죠. 지금도 그게 있고요. 근데 그거는 전부가 되면 시간이 지나면 돈은 계속 찍어내니까. 십 년 전에 백만 원이 지금의 백만 원 같을까요? 네, 옛날 분들은 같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옛날 분들은.
예, 금리나 여러 가지. 옛날에 백 원 가지고 그때 살 수 있었던 걸 지금 살 수 있을까요? 못 사요. 근데 뭘 믿어요? 그래도 그 백이란 숫자를 믿고 은행에 맡겨두는 거잖아요. 그 맡겨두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그 백만 원이 백만 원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그 돈을 바라보고 다루는 자기 점검의 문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준비, 노후 준비, 결혼, 집, 그리고 부양해야 될 가족들 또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다양한 분산 투자를 합니다. 이것도 우리 돈 없어서 잘 모르겠죠? <laughs> 제가 그래요? 제가. <laughs> 네, 없는 사람이 이런 설교를 하면 얼마나, 민, 얼마나 민망한지 아세요? <laughs> 뭔가 있으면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여기 분들이 다 이래서 들을 거예요. <laughs> 우리 장사님 이럴 수 있어요. 목사님, 안 돼. <laughs> 목사님 성경 얘기만 하세요. <laughs> 근데 왜 이런 얘기 하냐면 우리의 삶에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전에는 이것마저도 목사님은 성경만 말하는 사람, 돈하고는 절대 얘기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이 뭐가 됐어요? 은밀하게 위대하게 뒤에서 나쁜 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결과들이 드러나니까 어떤 일이 돼요? 사람들이 상처받고 떠나는 거죠. 목사님도 인간이에요. 먹고 살아야 되고요. 가정에 부양할 책임이 있고요. 그러면 그게 다 어디서 어떻게 공급이 돼요? 하나님이 그냥 기도하면 하늘에서 몰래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 중 일부를 월급으로 가져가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다양하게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또 다양하게 공급하시는 걸 받으며 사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으로부터 재정이 투명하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목사님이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서 뭐 해요? 몰래 몰래 뭔가 하게 되죠. 그러면 그런 것들은 성도들은 몰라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때부터는, 근데 나중에 성도들이 알았을 때는 별거 아닌데도, 그래서 과거에 저도 지금 두 번째 교회 개척이잖아요. 사 년 했을 때 저쪽 편에서 제 안에 교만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사례를 안 받는다는 게 나의 교만이었어요. 그 때문에 누가 시험 들었어요? 저는 은혜 받았는데 아내는요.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우리 장 사장님이 이 책임감을 가지고 지금 부담감을 가지고, 근데 이게 실제예요. 이게 실제예요. 뭐든지 다 우리의 삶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렇다고 내가 돈 얘기하면서 막 세속적인 세상적인 방법으로 비즈니스 하듯이 교회를 운영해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장 사장님이 하는 비즈니스와 교회 운영 방식은 또 다를 수 있어요. 그 다른 걸 먼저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걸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 모두 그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헌금을 드렸잖아요.
그건 마음을 드린 거예요. 그 헌금도 어떻게 쓰는지를 여러분들이 투명하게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그걸 함께 마음을 담아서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고, 우리 저 주방 먹고 있는 봉사 저기 어디 그냥 뭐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다 저와 여러분이 드린 헌금을 가져다가 사서 재료를 만들어서 다 요리해서 먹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 쓰고 있는 모든 경제적인 것도 다 저와 여러분의 헌금에서, 나중에는 또 어려운 곳에 우리가 이걸 만약 흘러보낸다 했을 때 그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신다. 두 번째, 노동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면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가 되었든 우리가 이걸 하나님 앞에서 함께 주인의식을 가지고, 여기 교회 주인이 강디모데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하영도 아니에요. 회계인 한가온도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동등한 성도로서, 예배자로서 우리가 알고 사용해야 되고 집행해야 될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위험한 거는 왜 위험하냐면 목적은 순수할 수 있는데 공포와 희망 사이에 오고 가기 때문에 베팅이라는 게 그래요. 뭔가 산다는 게 그래요. 건물을 샀는데 올라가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떨어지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자기 돈이 아니면 더 불안하겠죠. 그러니 이 희망과 공포 사이에 우리는 뭘 빼앗기게 되냐면 마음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평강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무엇보다도 그때나 지금이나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래서 우리가 문제는 주식이나 코인의 물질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열두 살 또는 열세 살의 성인식을 치릅니다. 그때 세 가지 선물을 주는데요. 하나는 성경, 하나는 시계, 하나는 현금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살라는 것이고, 그리고 시계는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라는 의미고, 마지막 현금은 뭐 친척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용돈을 모았다가 주는데 그게 한 아, 오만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해요. 딱 그렇지는 않겠지만 오만 달러가 되면 그걸 통해 경제 공부를 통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들이 경제 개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걸 가지고 대학교 때는 자기 등록금도 내고 사업도 하고. 유대인의 속담 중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돈을 다스리지 않으면 돈의 노예가 된다. 투자 자체가 선하거나 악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 결과가 물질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냐, 이것이 문제인 거죠. 탐욕이 아닌 우리에게는 성령의 지혜와 분별력, 그리고 불안이 아닌 주님의 평안이 가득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 물질이 악하다고 보는 게 아니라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사용하기를 기뻐하신다, 이 생각하시면 돼요. 물질이 주인이 아니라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째 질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물질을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해야 되고 다루어야 될까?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물질을 자본주의에서는 획득하는 것도 중요해요. 두 번째는 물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물질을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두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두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과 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천 년 전의 얘기인데 이천 년 전에도 오늘날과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셨던 그 시대 종교 지도자들이 결국은 재물을 모으는데 하나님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 성경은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상 숭배라고 하는, 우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요. 그리고 주일 예배, 봉사 열심히 섬겨요. 밥은 사는데 뭘 못해요? 헌금은 못하는 거죠. 이 말을 반대로 얘기하면 사람에게는 섬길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는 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신앙이 없느냐? 없을까요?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물질 있는 곳에 마음 있고 믿음이 있다. 물질을 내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 이러는데, 그럼 아까 제가 사례 드렸잖아요. 신앙생활도 안 하는데 들어와서 복 받기에 헌금하고 한 사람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우리는 뭐든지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물질에 대해서 결핍이 강한 사람이나 가난했던 사람들이나 또는 그걸 뭔가 받아본 경험이 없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열심히 땀 흘려서 번 돈일수록 적은 금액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상황이 또 어떠하든 여유가 있어서 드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유가 없어서 빚이 가득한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릴 수 있겠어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함부로 우리는 규정할 수는 없는 거죠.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가 주님의 손에서 받은 것, 이것을 인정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요. 주님이 허락하셨다. 근데 이건 시간이 걸려요. 믿음이 필요해요. 헌금에 금액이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지만 금액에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크든 작든 하나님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과부의 두 렙돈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자체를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믿음이 언젠간 생길 거예요. 언젠간 생겨요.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들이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면 그때는 내 안에 기쁨이 생겨요. 근데 내 거라고 생각하고 아까워하잖아요. 그럼 드리잖아요. 억지로 하면 드려보, 어떤 사람들은 설교 시간에 억지로 드리래요. 억지로 감사하래요. 그럼 감사한, 그럴 수도 있겠죠. 억지로 드리면 나중에 원망이 생겨요. 억지로 드렸는데 잘 되면 복 감사한데 억지로 드렸는데 망해보세요. 그러면 원망한다니까요. 교회를 안 나온다니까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그것도 역시 도박처럼 베팅하는 거니까. 지나가다가 놓고 가는 것처럼, 지나가다 옆에 우리 로또 하나 사가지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이 아깝게 느껴지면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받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주시면 그때 드리세요. 여전히 아깝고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시험 든다. 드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마음을 받는데 우리는 마음을 못 드리는데 뭘, 뭘 드리고 있는 겁니까? 그리고 어느 교회를 갔는데 처음부터 갔는데 사모님이 앉혀놓고 헌금 교육부터 시키는 거예요. 돈이 없는데 옆에 돈 꿔가지고 십일조를 냈어요. 내가 옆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이 설교를 하고 싶었는데 같이 살면 이 설교하는 게 어렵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실까? 빚을 내면서 하나님이 내 아들인데 주한이가 아빠 기뻐하라고 빚을 내면서 돈 꿔가지고 아빠한테 용돈을 주면 아빠가 그걸 어떻게 받아요? 야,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 우리 삶에 오만 원, 십만 원이 큰 돈이었어요. 그럼 그 중에 하나님 앞에 천 원 드리던 만 원 드리던 그게 십일조가 될 수 있고 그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마음의 전부가 되는 건데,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드릴 돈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 맨날 빚내서 교회에다 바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빚만 늘어나는 거고 하나님은 부자가 되나요? 그렇다고? 아니에요. 하나님 부자도 아니고 하나님 거지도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 상자 속에 가다 둔 그것이 거짓, 그것이 잘못된, 그게 우상이에요. 그것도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어렵죠. 헌금 설교는 정말 어려워요. 교회에서는 헌금이 필요하겠죠. 건물도 지어야 되고 쓸 돈이 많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물질이 중요해요. 근데 그 물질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고요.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함께 하시는 이 마음과 믿음이 먼저가 되는 그 다음이, 다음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 청지기 의식을 가지십시오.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 없이는 된 것이 없어요.
이건 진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만드실 때부터 예수님과 성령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계시는 그 주님이 예수님이라면 그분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생명까지도, 물질까지도. 왜? 그분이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청지기의 개념을 가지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과 업무를 관리하도록 위임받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물질을 지혜롭게 관리해야 됩니다. 불필요한 낭비를 줄여야 되죠. 그리고 재정을 계획적으로 사용해야겠죠. 그리고 물질을 정직하게 획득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재정 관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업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나라 국가 운영도 마찬가지고 재정만큼 은밀한 일들이, 은닉하는 일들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썩게 돼요. 자, 세 번째, 나눔과 섬김에 힘쓰십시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한 자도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지금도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고 지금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눈 가리고 외면하고 나만 잘 사는 목적에 욕망에 눈이 멀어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면서 하나님 사랑한다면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면 뭐해요? 죽어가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고 우리가 우리 삶을 나눌 수 없다면 그만큼 강도 만난 자를 보면 지나가는 레위인과 제사장과 다를 바가 없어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그리고 언젠가 때가 되면요, 평생 하나님이 영구임대 살게 하실까요? 그러면 우리 이하영 자매님이 그럴 것 같은데? <laughs> 그러한들 감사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또 그것을 옮기셔도 또 감사한 거고, 우리의 삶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지든 주님이 내 삶의 전부가 되면 소출이 없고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그걸로 인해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시면 감사하고 안 주시면 불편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주인인데, 우린 청지기인데 맡기신 것만큼 잘 관리하고 투명하게 하나님 앞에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두 손을 움켜쥐기보다는 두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불쌍한 자를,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벌어서 생활하기도 힘든데요. 나눌 수 있는 여유 자금이 없습니다. 주거비, 관리비, 생활비, 교통비, 교육비, 보험비, 결혼자금, 노후준비, 너무 많은 돈들이 나가죠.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결혼해도 마찬가지예요. 각자가 벌어도 여유 자금은 없어요. 없습니다. 먹고 사는, 먹고 사는 수준이죠. 사업에도 마찬가지고 직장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헌금 드리지 않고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지 말아야 할까요? 여유가 없으니까요. 커피 살 돈도 없는데, 은행 빚 갚기에도 급급한데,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드리지 않는 게 맞을까요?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말고 가난한 이웃을 봐도 밥 한, 한 끼, 커피 한, 한 잔. 어쩌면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어요. 만나보면. 물질이 여러분의 소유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이고 우리가 그의 청지기라고 한다면, 확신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예배입니다. 참된 부요함은 어디에 있을까요? 물질을 어느 만큼 소유하느냐에 참된 부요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굶주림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우리는 어디에 두는 게 아니에요. 다양한 상황에 처해지더라도 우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배부를 때도 감사, 굶주릴 때도 감사, 잘 될 때도 감사, 잘 안 될 때도 감사. 그리고 우리 상황을 그 일체의 비결을, 일체 놓여지는 비결을 배울 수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배웠다잖아요. 이건 훈련입니다. 이거는 훈련이에요. 그래서 진정한 부유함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감사고 진정한 부요함입니다. 제대로 좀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가 이 물질의 임계점까지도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물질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주인이 되고 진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삶으로 이왕 살아가는 거 기쁨으로 섬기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잖아요. 이건 마음가짐에 달려있어요. 믿음에 달려있어요. 근데 이거마저도 안 되면 기도합시다. 이걸 놓고. 그래서 누군가를 사랑하면 내가 살아요. 그리고 흘려보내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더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구하는 여러분의 삶에도 주님이 어떠한 상황이든 그것을 넘어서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풍성할 겁니다. 주님을 인해서. 다만 그 물질이 주인이 아니라는 것만 기억하십시오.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 그래서 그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먹든지 마시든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소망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